안녕하세요. 지금 시간이 한 시 반 정도 됐습니다. 오후에 해가 조금 떠가 있으니까 애들 풀어주고 열심히 쪼춤바리 하고, 어, 아직까지도 또 뭐 힘이 남네요. <laughs> 아직까지도 열심히 쪼춤바리 하네. 어이구, 우리 강아지들, 아이, 너거는 조금 있어라. 아, 좀 있어야 된다. 그 이따가 나중에. 어이구, 복귀라. 복귀를 이제 뭐 한, 한 오 일 정도만 더 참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오 일 정도만 더 참으면 이제, 예, 발정 지나갑니다. 어이구, 어이구. 흰 신발 신은 친구. 이 친구는 사내 아이고, 이 친구는 암강아지입니다. 암. 어이구, 애들 또 어디 갔나? 저쪽 가 있네. 오라라, 황토, 성씨, 이리 와봐. 어. 영상이 늘 짧다. 예.